기아 타이거즈가 다시 언더핸드 선발 투수와 맞붙는 가운데 또다시 독특한 라인업을 선보일지 주목된다. 지난 11일 SSG 랜더스의 박종훈이 선발로 나선 경기에서 우타자 패트릭 위즈덤을 제외하고 좌타자 7명을 배치한 만큼 이번 KT 위즈 고영표를 상대로 한 타순에 관심이 쏠린다. 기아는 15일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KT 위즈와 2025 신한 솔뱅 KBO 리그 정규 시즌 첫 대결을 펼친다. 선발로 KT는 고영표, 기아는 제임스 네일이 예고됐다. 고영표는 이번 시즌 3경기에서 1승 무패 평균 자책점 3.06으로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다. 특히 8일 NC전에서 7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며 시즌 첫 승을 따냈다. 네일은 2승 무패 평균 자책점 0.36으로 선발 3연승에 도전한다. 기아는 11일 광주에서 열린 SSG전에서 언더핸드 박종훈을 고려해 좌타자 7명을 선발에 넣는 파격적인 라인업을 구성했다. 서건창, 일루수, 박찬호, 유격수, 나성범, 우익수, 최형우, 지명타자, 이우성, 좌익수, 한준수, 포수, 최원준, 중견수, 최정용, 이루수, 김규성, 삼루수, 우로 짜였고 박찬호와 이우성만 우타자였다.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과 변우혁을 제외한 결정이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30분간 토론 끝에 정했다. 위즈덤이 박종훈 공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해 그런 언더핸드 공을 잘 칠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다. 최근 체력도 다소 떨어진 듯해 체력 안배 차원에서 제외했다. 변우혁도 언더핸드 투수에게 약한 면이 있었다. 확률적으로 좌타자들이 언더핸드를 더 잘 공략할 수 있을 거라고 봤다고 전했다. 이번 시즌 위즈덤은 언더핸드 투수를 단 한 번 상대했으며 1타수 무안타였다. 키움 히어로즈 원종현을 상대한 것이 유일하며 안타를 치지 못했다. 변우혁은 이번 시즌 언더핸드와 맞대결이 없었고 지난 시즌 5타수 무안타로 부진했다. 데이터에 따르면 고영표는 좌타자에게 다소 약한 편이다. 이번 시즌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은 0.333으로 높은 수치다. 반면 우타자 상대 피안타율은 0.206으로 낮다. 2024 시즌 역시 고영표의 좌타자 피안타율은 0.361, 우타자 상대는 0.297로 나타났다. 기아 타이거즈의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이 멀티홈런을 터뜨리며 팀을 연패에서 구출했습니다.
위즈덤은 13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SSG랜더스와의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5번 타자이자 1루수로 선발 출장해 멀티홈런 포함 5타수 3안타 2홈런 3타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습니다. 지난달 28일 한화 이글스 3연전과 2일 삼성 라이온즈전까지 4경기 연속 홈런을 쳤던 위즈덤은 이후 7경기 동안 홈런이 없었지만 이날 2개를 추가하며 리그 홈런 단독 선두 7개로 올라섰습니다. 경기 초반 기아는 위즈덤의 홈런으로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2회 말 무사 1루 0대0 상황에서 SSG 선발 문승원의 3구째 슬라이더를 잡아당겨 좌측 담장을 넘겼습니다. 타격 직후 SSG 외야수들이 공이 넘어간 걸 직감한 듯 움직이지 않았고 비거리 125m의 타구는 장외로 사라졌습니다. 곧이어 3회 초 SSG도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이지영과 현원회의 연속 2루타로 1점을 따라간 뒤 최지훈의 희생플라이로 2대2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기아도 이에 질세라 공격력을 끌어올렸습니다. 5회 말 2군에서 콜업된 오선우의 투런 홈런과 6회 박찬호의 2타점 적시타 등으로 4점을 추가하며 점수차를 단숨에 6점으로 벌렸습니다. 뒤이어 위즈덤의 결정적인 홈런이 나왔습니다. 7회 말 1사에서 바뀐 투수 송영진을 상대로 중앙 펜스를 넘기는 대형 홈런을 쳐내며 기아는 9대2로 앞서갔습니다. 기아는 8회 2점을 추가하며 사실상 승리를 굳히는 듯했으나 9회 SSG의 막판 반격에 긴장을 늦출 수 없었습니다. 9회 기아의 교체 투수 김대유가 볼넷과 안타로 무사만루를 허용했고 급히 등판한 황동하가 우중간을 가르는 싹쓸이 2루타를 내줬습니다. 이후 안정을 되찾은 황동하는 세 타자를 연속 범타로 잡아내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기아는 7이닝 2피안타 2실점으로 호투한 선발 아담 올러와 멀티홈런을 때린 위즈덤의 활약으로 2연패를 끊었습니다. 현재 7홈런으로 리그 홈런 단독 선두에 오른 위즈덤의 페이스는 단순 계산상 59홈런입니다. 만약 위즈덤이 홈런왕에 오른다면 기아는 2009년 김상현 36개 이후 16년 만에 홈런왕을 배출하게 됩니다. 디펜딩 챔피언 기아가 외국인 타자 위즈덤의 홈런 두 방으로 하루 만에 최하위를 벗어났다. 위즈덤은 시즌 6호, 7호 홈런을 연달아 터뜨리며 홈런 단독 선두로 올라섰다. 기아는 13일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SSG와의 홈경기에서 11-5로 이겼다. 전날 2연패로 10개 구단 중 최하위로 떨어졌던 기아는 이날 승리로 9위로 한 계단 상승했다. 5번 타자 1루수로 선발 출전한 위즈덤은 첫 타석부터 홈런쇼를 시작했다.
0-0이던 2회 말 무사 1루에서 SSG 선발 문승원의 세 번째 슬라이더를 당겨쳐 좌측 펜스를 넘는 비거리 125m의 장외 투런 홈런을 날렸다. 앞서 중전 안타로 출루한 베테랑 최형우는 위즈덤의 홈런으로 KBO 통산 네 번째 1300득점 고지를 밟았다. 기세를 탄 위즈덤은 7회 말에도 SSG 두 번째 투수 송영진을 상대로 중앙 담장을 넘기는 쐐기솔로 홈런을 때려 9-2로 격차를 벌렸다. 6회 말에도 안타를 기록한 위즈덤은 5타수 3안타, 2홈런, 3타점 3득점을 기록하며 타율을 0.235에서 0.268로 끌어올렸다. 홈런 부문에선 전날까지 공동 선두였던 삼성 박병호와 LG 오스틴 32 이상 5홈런을 제치고 앞서 나섰다. 올해 기아 유니폼을 입은 위즈덤은 메이저리그에서 7년간 통산 88홈런을 기록한 장타자다. 지난 시즌 통합 우승을 거머쥐었던 기아는 주축 선수들의 연이은 부상으로 7승 10패, 승률 0.412, 나는 아쉬운 성적을 내고 있다. 그러나 시즌 개막전에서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입고 이탈했던 작년 정규리그 MVP 김도영, 22, 이 곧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는 희망적인 소식도 있다. 김도영은 14일 재검진을 받고 결과에 따라 복귀 수순을 밟을 예정이다. 이미 기술 훈련에 돌입했을 만큼 회복이 순조롭다는 게 기아의 설명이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3루수를 대신 맡고 있는 변우혁의 활약을 감안해 김도영 복귀 시 변우혁을 1루로, 위즈덤을 외야로 돌리는 방안을 고려 중이다. 서울 잠실구장에서는 두산이 우박과 강풍으로 경기 중 4차례나 중단되는 변수를 뚫고 잠실 라이벌 LG를 9-2로 꺾으며 4연패를 끊었다. 이날 두산은 4회 말 외국인 타자 케이브의 국내 무대 첫 3점 홈런으로 분위기를 가져왔다. 다승 공동 1위, 3승을 달리고 있던 LG 선발 손주영은 3이닝 6피안타 3볼넷 2탈 3진 6실점으로 시즌 첫 패배를 기록했다. 홈경기 전승을 이어오던 LG는 시즌 10경기 만에 첫 패를 당했다. 신인왕 출신 KT 소형준과 한화 문동주는 안방에서 나란히 시즌 첫 승리를 거뒀다. 소형준은 수원에서 열린 삼성전에서 5이닝 5피안타 4볼넷 5탈3진 1실점, 비자책의 호투로 팀의 6-5 승리를 이끌었다. 문동주 역시 대전 키움전에서 6이닝 3피안타 6탈3진 1실점, 비자책 하며 7-1 승리에 힘을 보탰다. 부산 사직에서는 NC가 롯데를 상대로 9-6 역전승을 거뒀다. NC 박한결, 김휘집, 김형준이 각각 2점 홈런을 터뜨리며 분위기를 뒤집었다. 이날 궂은.